아, 존잘이세요. 잘생겼어요. 고맙습니다. 나도 너희들 사진 봤는데, 아, 그래도 우리 반에서 내가 제일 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 안녕하세요. 스물네 명, 나까지 스물다섯이겠지? 그러면 지금부터 안하고 일 학년 십 반 구월 이십일 월요일, 아, 사월 이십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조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댓글창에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럼 첫 번째, 어, 온라인 개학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첫 번째, 어, 얼굴이 안 보여. 지금 물론 선생님 얼굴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지만 품위 없이 말해도 된다, 안 된다? 정답 얘기해주세요. 된다, 안 된다? 야, 손발을 <laughs> 맞아요, 뭐야. <laughs> 너 진짜. 우선 오프라인 개학하고 봅시다. 네, 안 된다. 일 번, 품위 없이 말하면 안 됩니다. 선반 닮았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어차피 임시개학이니까 출결이랑 과제는 중요하지 않다. 어, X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루에 최소 세 과목에서 네 과목 정도 과제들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게 과제들이 올라오면 그것들을 일주일 단위로 묶으면은 최소한 이십 개에서 삼십 개 되는데 그거 몰아서 하려고 그러면은 죽어요. 어, 친한 친구 얼굴, 그 민규 얼굴 웃기게 나왔다고 해서 그거 캡처해가지고 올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laughs> 어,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클래스룸 아이디. 여러분들 수업 들을 수 있는 그 아이디 있잖아요. 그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알려주면 당연히 안 돼요. 아, 선생님이 처음부터 좋은 얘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 정답은 전부 다 X가 되고 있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어, 우리 학교 수업은 어차피 공개된 것이므로 막 공유해도 된다. 됩니까? 아, 절대 안 됩니다.
어, 일단, 어, 이 맨 밑에 이런 것도 떴네. 저 맨 마지막에 떠야 되는데. 일단, 올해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어, 별다른 건 아니고 수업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유튜브에 그냥 허재현 혹은 허선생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어, 목표는 여러분들 그, 그냥 수학한다 그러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지금 올린 건 사실 재미가 없어. 어, <laughs> 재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짧게, 그래서 시간 투자 덜 하고, 어, 그래도 좀 알아듣기 쉽게 그런 콘텐츠들을 만들려고 하니까 심심하시면 한 번씩 보세요. 어, 첫 번째부터 할게요. 이름 허재현, 나이 서른두 세, 출생 서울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귀티가 잘잘 흐르는 게 서울에서 태어났다는 티가 팍팍 납니다. 맞죠? 댓글이 너무 없으니까 나 혼자 쇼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공부 잘했습니다. 아, 나, 나름 자부합니다. 고등학교 내내 성실하게 생활했고요. 놀기도 많이 놀았지만 그래도 잘했습니다.
심지어 전액장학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전액장학생으로 입학하여서 대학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곧바로 이천십 년 이 년 만에 장학생 자격을 <laughs> 박탈당합니다. <laughs> 항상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했던 건 아니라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그래도 공감대가 좀 쌓이고 이야기하기가 편하지 않을까. 장학생이 안 됐으니까 이제 자격이 박탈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과외를 열심히 해서 먹고 살아야죠. 그리고 당연히 과외를 하다 보니까 어, 공부는 잘 못했겠죠. 임용고시에 떨어지고 일 년 더 공부해서 어, 이렇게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근무를 쭉 하다가 올해 이천이십 학년도에 안화고등학교에 전입해서 여러분들의 담임이 되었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고요. 저는 허재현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 음, 학급 운영을 하는 모토입니다. 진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어, 쌤은 항상 견고한 울타리를 쳐줄 거야. 여기 넘어가면은 너희들이 좀 위험할 수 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가이드라인을 쳐줄 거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은 최대한 자유롭게 하세요. 어, 그렇게 하다가 안 되면 울타리 채워놨으니까 그 울타리를 벗어날 것 같으면 선생님이 언제든지 도와줍니다. 그리고 좀 성격이 꼼꼼 치밀해서 좀 집착이 심하고 약간 그게 좀 같기도 하고 뭐 그런 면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협조를 안 한다 그러면은 좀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여러분들 괴롭힐 수 있으니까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거예요. 다섯 번째, 미리미리 얘기하세요. 미리미리 얘기하세요. 어떤 말이냐면은 주말에 카톡방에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저 과제를 못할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괜찮나요? 그러면 과제가 올라오기 전 혹은 과제가 올라온 직후 이렇게 사안이 발생된 걸 인지하자마자 인지하자마자 얘기하시면, 그래? 뭐 과제 좀 미뤄줄게. 어, 선생님 오늘 저 청소 못할 것 같은데? 그래? 어, 그럼 바꿀 수 있는 친구들 좀 알아볼래? 그 청소 안 되면 선생님 좀 도와줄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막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일단 내가 막 엄청 급해, 급동이 왔어. 혹은 막 엄마가 아프셔. 막 이런 일들 때문에 막 집에 가버려. 선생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러면 그거는 어, 정당한 사유가 있어도 이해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미리 사전에 선생님한테 양해를 구하는 거랑 일이 일단 터진 다음에 진짜 긴급한 사안, 이거는 누가 봐도 막 촉각을 다투고 목숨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항은 학교에서 벌어지지 않잖아. 그지? 그럼 그런 사안이 아닌 경우에는 미리 얘기하는 게 맞다. 그러면 무조건 너희들의 편의를 봐주기에 선생님이 최선을 다한다.